웃고는 있지만 눈에 슬픔이 가득 차다. 뭘 하나를 하더라도 끝까지 할 수 있는 그게 들어가는 거고. 새롭게 니 시작하는 게 들어와 있네. 새롭게 시작하는 게 도전하는 게 들어와 있고. 근데 이제 남자가 들어올 것 같아요. 전국을 사는 정사 마누라 소리. 안녕하세요. 아, 방울 갖다 놨네. 뭐 우리 같은 연예인들이 다 우리 같은 사주들이 진짜 많아요. 슬픔이 눈에 슬픔이 가득해. 이분이. 눈에, 그러니까 조금만 건드리면 눈망울이 울 것 같아. 그 뭐냐, 아픔이 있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상처가 있는 사람이, 상처라는 거는 뭐 결국은 내가 남들한테 말하지 않는 그 상처죠. 또 따지고 보면 웃고는 있지만 눈에 슬픔이 가득 차다. 열심히는 하고 꾸준하게, 이분은 끈기가 좋아요. 지구력 끝내줍니다. 지구력 같은 경우에도 끝내주고, 정말이지 내가 뭘 하나를 하더라도 끝까지 할 수 있는 그게 들어가는 거고. 그런데 이제 이분이 많은, 우리가 산전수전을 겪어야 된다 소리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산전수전을 겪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는 뭔가에 새롭게 지금부터다 뭔가를 프로그램이든 뭔가 이제 활성하게 활동을 한다는 시기다. 지금부터 이분이. 그래서 뭐냐면은 하반기부터 간다 그러면은 뭔가 프로그램도 나가고 또 신곡도 나오고 또 내년에도 활성하게 46, 47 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남자가 들어올 것 같아요. 이분한테 46, 47에 본다 그러면은 남자가 들어와서 조금 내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서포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 들어오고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지만은 이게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분은 지구력 진짜 강하다. 왜냐면은 많이 힘들었을 거거든. 하지 말아야 되고 가족적으로 슬픔이 또 있고요. 우리처럼 신의 사주예요. 근데 무당사주 너 무당해야 돼 소리 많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너 우리 같은 무당사주야. 그러면은 뭐냐, 무당 안 하려고 노래로 가고 갔으니까 또 그만큼 할 때 노래로 가니까 그만큼 힘들었을 거야. 이게 무명 시절이 길어야 되는 거예요. 이분 성격에는. 왜? 인기는 있는데 도화살이하고 뜨는 운이 없어. 그러니까 이분은 꾸준하게 오면서 이름을 알렸던 걸로 나온 거죠. 자, 그런데 올해 지금 상반기 중하반기부터 운을 본다 그러면은 중하반기부터 생일달 그쯤 8, 8, 3이니까 생일달 기준으로 지난다 보면 이분이 움직이는 변수 변화가 있어.
새롭게 니 시작하는 게 들어와 있네. 새롭게 시작하는 게 도전하는 게 들어와 있고 프로그램 들어가고 새롭게 네가 뭔가를 해라. 음악적으로 해서도 많이 성숙해져 있다. 그래서 준비가 좀 돼 있고, 그리고 몸도 마찬가지예요. 몸도 아팠다면 좋아지는 시기고, 46세 내년에는 사람을 조심해라. 너가 사람을 조심해서 믿는 사람한테 내가 좀 당한 수도 들어가는 거니까 사람 조심해서 가자. 지금 45세니까 46, 47, 48, 47세 때, 자, 삼재가 들어와. 47세 삼재가 들어와요. 자, 그 40대 삼재가 들어와서 어떤 변수 변화를 줍니다. 이분한테. 자, 소속사 바뀌든 내가 뭔가에 또 다른 거를 또 바뀌든 이동 변수운이 47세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내년에는 뭐냐면 건강 챙기세요. 몸이 아플 것 같아. 왜? 삼재는 상반기 지나고 중하반기에는 삼재가 미리 들어오거든. 사주가 센 사람들은 삼재 8란 뜸을 해야 돼. 47, 48, 49. 내년 올해는 지금부터 많은 활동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에는 건강 챙기세요. 건강하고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고 가족의 집안의 우환이 들어갈 그 47세에 들어오는 삼재 8란 땜이 모든 이동 변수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집문서운도 봐야 될 것 같아. 47세에는 문서운, 집을 산다거나 문서를 잡는다거나 그게 변수 변화운이 들어와 있는 거니까 그걸로 때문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시오.